대변인실보도 성명 육백칠. 윤석열을 구속 파면하고 내각은 즉각 총사퇴하라. 헌법재판소는 하루빨리 윤석열을 파면해야 한다. 내란, 반란, 외환수괴 윤석열의 탄핵 변론이 이월 이십오일 종결되고 무려 한 달이나 지났다. 사안이 매우 엄중하고도 명백함에도 판단을 계속 미루고 판결일조차 공지하지 않는 것은 최악의 혼란상을 조장하는 것이다. 헌법적 권리인 국민의 알 권리를 헌재가 앞장에서 파탄내는 것이다. 이런 판국에 헌재는 내란 주범이자 헌법 파괴범 한덕수 탄핵건을 기각하면서 스스로 헌법수호 정신을 저버리는 어리석고 무모한 만행을 저질렀다. 오죽하면 우리 민중들은 검찰, 판사 다음에 헌재인가 분개하고 있다. 헌재는 자기 스스로를 파괴하면서까지 윤석열을 비호하려 드는가? 그것이 아니라면 당장 윤석열을 파면해 정국을 안정시켜야 한다. 민주당은 더 이상 실기하며 안일하게 대응하지 말아야 한다. 한덕수를 능가하는 내란수괴 권한대행 최상목이 위헌적으로 헌법재판관 임명을 가로막고 각종 특검에 대한 거부권을 남발하는 동시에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들을 승진시키며 국정을 파괴하고 법치주의를 분쇄하는 동안 야당은 이른바 대안이 없다는 이유로 이자의 극악무도한 만행을 사실상 방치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이 임명한 국무위원들이 최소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인 것은 자명하다. 애초 이백만 명이 걸기에 윤석열 국회 탄핵이 결정됐을 때 내란 공범들인 국무위원들을 바로 탄핵시키고 거국 중립 내각을 구성했어야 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무죄 선고를 내란 종식의 신호로 착각할 것이 아니라 지금이라도 내각 불신임과 총사퇴를 결정하고 전격적으로 거국 중립 내각을 구성해야 한다. 극우 반동 폭도들은 폭동과 내전을 일으키기 위해 발악하고 있다. 얼마 전 내란 수괴급 김용현은 여론조작, 선거조작 세력과 부합해 국민주권을 훔치려는 종중 종북 세력이 있다. 이들을 척결해 달라고 지껄였다. 이십삼 일 극우 반동 스피커 전광훈은 윤석열이 살아오지 않으면 내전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고 망발했다. 내란전당 국민의힘 의원 윤상현은 반국가 세력과의 전쟁의 선포를 내뱉으며 폭동, 내전 획책에 몰두하고 있다. 폭력과 테러도 공공연히 발생하고 있다. 야당 의원들은 기자회견 도중 날계란을 맞았고 윤석열 탄핵을 촉구하던 이십 대 여성을 한 차량이 들이받는 사건이 발생했다. 헌법재판관 살인 예고를 한 남성은 난동을 부리다가 경찰에 붙잡히기도 했다. 전문가들은 우리 사회가 심리적 내전 상태에서 거리의 내전 상태로 악화됐다고 우려하고 있다.
정세는 내란에서 내전으로 가고 있다. 극우 반동 폭도들은 법원 폭동을 능가하는 헌재 폭동으로 계엄의 전제가 되는 소요사태, 즉 사변을 일으키려고 한다. 군대, 검찰, 경찰을 내란 반란 무리들이 여전히 장악하고 있는 조건에서 이 차 계엄이 선포되면 반드시 일 차 때 실패한 발포가 감행될 것이며 그러면 바로 내전이다. 만약 윤석열 탄핵이 기각되면 노상원 수첩에 나온 대로 전국이 피해 난장판으로 전변되는 것은 불보듯 뻔하다. 한편 내전은 한편 최근 미국과 한국은 프리덤 실드 합동군사연습을 사상 최대 규모로 전개했고 미국, 일본, 한국은 칼빈슨 항공모함을 동원해 해상연습을 실시했다. 내전은 죽기 직전인 내란 무리의 유일한 살길이며 한국전은 삼 차 세계대전 동아시아전의 필사적인 제국주의 호전 세력의 최고 노림수다. 첨예한 내란 사태를 종식하는 힘은 오직 우리 민중에게 있다. 십이월 항쟁의 승리자 우리 민중은 반파쇼 반제항쟁의 총궐기에 내란 반란 무리들을 징벌하고 내전 한국전 책동을 분쇄하며 자주, 평화, 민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이십오 년 삼월 이십육일 서울 광화문 미 대사관 앞 민중민주당 민중당 대변인실.